모니터에 있는 USB 포트 연결 방법 이. USB 포트 downstream 활용하기. 모니터에 있는 USB 포트는 USB 허브 용도로 휴대폰 충전 및 키보드, 마우스를 연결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. USB 포트 upstream 연결 방법. USB 허브를 이용하려면 제품에 동봉된 USB 케이블로 모니터와 피씨를 연결해야 합니다. USB 포트 및 케이블 종류는 모니터 제품에 따라 다릅니다. USB C to C 케이블, USB C to A 케이블, USB B to A 케이블, USB 삼 점 영, USB B to A 케이블, USB 이 점 영. USB 케이블에 맞는 포트에 USB 케이블을 연결하세요. USB C to A 변환 젠더가 제공되었을 경우 USB C 케이블을 USB A 케이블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. 모니터의 설정, 일반 설정, USB Upstream 항목에서 피씨에 연결된 USB 포트를 선택하세요. 모니터의 USB 포트, downstream에 스마트폰을 연결하여 충전하거나 키보드, 마우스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